삽 쓸 사람 쓰셈.
응.
근데 여긴 길이 어디지?
아, 미친놈아. 아, 미친놈아.
그거 서로 때려줘, 서로 때려줘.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겁나 아파.
야, 이 쓰레기야.
아, 그래?
야, 이 쓰레기야.
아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미안.
야, 이 쓰레기야.
미안.
이 새끼 삽해서.
출구에서 왼쪽일 거야. 저쪽으로 가면 될 거야.
아, 오케이.
야, 이 쓰레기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니, 몰랐네.
<laughs> 저 겁나 아파. <laughs>
아니, 약간 예습 좀 했어, 예습 좀.
아, 야, 나 죽어.
나오면 이렇게 때려준다고.
아닌가? 여긴가? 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먼저 가볼게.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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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야.
물이래, 물이래, 물이래.
근데 좀 위험해 보이는데, 물인데?
물이라는데, 근데?
물 빠지면 되나?
그 스캔으로 정문 있는 거 뜨는데?
여기. 없는 것 같아, 아무것도.
빠지면 안 되는 것 같이 생겼는데?
잘못된 거 같은데?
끝날 것 같은데?
잘못된 거 같은데?
아유, 야, 야, 올라가. 야, 못 올라갔다. 선생님, 선생님. 아, 개새끼야.
죽음의 못을 들려?
아이, 씨발, 누구야.
아, 죽음의 못을 들리네.
아이,
아이, 개새끼야.
야, 우리 템 하나도 없어. 돈도 없고.
아니, 이거 스캔으로 정문 뜬다고, 이거.
야, 이거 마지막에, 어?
주변 스캔해서 정문 뜨면 가, 글로.
나 어딘지 난 몰랐어, 그거는.
나 새로운 생명체로 바꿨네, 내가 지금?
거미 줄 아니야, 이건 그냥?
여기 거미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어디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 너 거미한테 물어.
아, 나 거미한테 도망치다가 떨어졌어. 여기 올라가 봐.
우리 얼마 안 가져와도 돼. 130원이 그거니까.
이거 안 올라가지네. 끼야.
에? 에?
어?
에?
어, 뭐야?
개소리야. 어, 야, 벌이 있는 것 같은데?
벌이 있다고?
잠깐만. 어, 야, 이상해.
벌이네. 너 살아있냐?
야!
여기 앞에 시에 벌이 있거든. 근데 여기 벌이 있어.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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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오지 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개새끼야!
야, 빨리 와.
기다려! 출발해!
제발, 제발.
아이, 개새끼들아. 아이, 뭐야.
나이스.
일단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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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왜, 왜, 왜,
뭔 일이냐고! 뭔 일이냐고! 뭔 일인데? 뭔 일인데?
봤어?
뭔 일인데? 나 못 봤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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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난 봤어. 난 봤어. 난 봤어. 그 다리 질질 끌고 겁나 크게 쿵쿵쿵 하면서 하체 끌면서 와.
아니,
저
우리 이렇게 잡아볼래?
그러면 아니 걔 못 잡아. 걔 한 방 건다.
못 잡아.
들어볼게 일단.
아니 한 명만 더 와 그냥. 저렇게 된 거.
아, 아니야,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뒤로 내려가. <laughs> 아니 왜 저러는 거야?
뭘 봤지?
난 못 가.
뭘 봤지?
갔다 올게.
바로 앞에 있어?
난 못 가. 아니, 바로 앞에 있는데 막 나도 소리 지르면서 뛰어왔어.
갔다 볼게. 냅둬, 냅둬, 냅둬. 가자, 가자.
<laughs> 숨어 있을까?
조용히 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laughs> 죽는 거 아니야, 얘?
왜 이렇게 안 오지?
죽었나?
왜 이렇게 안 오지?
죽은 거 같은데? 죽은 거 같은데? <laughs> 죽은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안 오지?
들어갔다 볼게.
<laughs>
10초 안에 안 돌아오면 나 바로 가.
오케이. 있어, 있어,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바로 가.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개 놀랐네, 진짜. 아니,
이 새끼 팔로 걸어다닌다니까?
개 무서워, 진짜.
들려, 이게 뭐가 있어? 들려, 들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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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바로 옆에 있었네?
갔다 오겠습니다.
Let's go.
무전기도 충전해야 돼?
여기 알파 제로, 여기 알파 제로.
무전기는 충전 안 해도 되겠지?
아니면 될거 나 줬던 것 같아.
막 무전기는 전기 표시가 안 뜨던데.
현민아! 현민아!
살려줘, 살려줘!
현민아! 고현민! 고현민! 아이, 고현민 개새끼야.
안 해줘, 왜 안 해줘? 아,
아, 고현민 개새끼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 주변에.
왜 안 해줘?
근데
아니, 해달라는데 안 해준대?
물이야 설마?
근데 앞이 안 보이는데?
눌러 들지 않을까?
유찬이, 유찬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유찬이 안 들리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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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안 돼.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 내가 봤을 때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고 그냥 이거 즉사한 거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즉사야. 무조건 즉사야. 이거 무조건 즉사야.
이거 어떻게 갔다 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긴 해.
니네는 부르자마자 데려와줬는데 유찬이는 데려오자마자 불렀는데도 죽은 거면 즉사다, 이거.
일단 탈출구 가보자.
유찬아, 어떡해.
어. 어? 뭐까지 잡았어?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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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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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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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출발해!
씨발. 씨발. 불려다.
우리 어쩔 수 없다. 그냥 가서 죽자.
아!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민혁이 저 자살하려고 그런다. <laughs> 진짜, 거기, 여기, 여기, 여기. 거기 바닥에 있거든?
이게 뭐 있는데? 뭐 있는데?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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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는데?
그치, 그치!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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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개새끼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갔다고, 내가 갔다고, 내가 갔다고.
야, 안 돼. 야, 바로 앞에 있다니까?
오, 오, 오. 보자, 보자, 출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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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해.
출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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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해!
민혁이. 먹힌다. 오, 먹힐 뻔했어. 오, 먹힐 뻔했어. 오, 먹혔어.
야, 이 띠띠라!
<laughs> 썰지는 마지막에 졸라 웃기네 이거.
야, 내가 지를 뚫어볼까? 너 이쪽으로 갈래?
유찬이가 일로 오라는데?
씨발.
<laughs>
<laughs> 아니, 뭐야, 저게.
아이씨. 뭐? 잠시만. 야, 나는 앞이 안 보여. 위로 뛰어야 돼?
여기 없어.
어?